안녕하세요. 두들낙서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이제 한 2시간 아니면 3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상속에서 형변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이 형변환이라는 거는 C 언어 처음 배울 때 조금 했었죠. 그죠? 예를 들어서 int를 double로 형변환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예전에 이제 C 언어 할 때 알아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C++에서 어떤 클래스가 완전히 다른 자료형으로 이제 형변환이 가능하게끔 해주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에 대해서도 알아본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배웠던 게 오퍼레이터로 형변환하는 거랑 변환 생성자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만약에 그게 기억이 안 나시면은 제가 여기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가 아닌가요? 카드인가요? 어쨌든 뭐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고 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할 건 어쨌든 그런 종류의 형변환은 아니고 그거보다 조금 더 특수한 형태의 형변환인데, 그게 바로 이제 상속관계에서의 형변환이에요. 자, 그래서 예전에 어떤 얘기를 한 적이 있냐면 base랑 이제 derived가 뭐 이런 클래스에 있었을 때요. derived 이런 클래스가 있었을 때 뭐 base의 포인터가 이런 식으로 자식 클래스의 객체를 가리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물론 지금은 클래스를 만들지 않아가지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에러가 떴는데, 아무튼 클래스를 제대로 만들었다면은 이런 경우에 제대로 뭐 아무 문제 없이 코드가 실행되는 거를 지금까지 계속 봐왔었죠. 그죠? 자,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업캐스팅이라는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업캐스팅은 정확히 어떤 거냐면, 지금 new derived라는 애 자체의 자료형을 보면은 얘 자체의 자료형은 이 클래스의 객체를 가리키는 포인터겠죠. 그죠? 어딘가 메모리 어딘가에 derived 타입을 가진 객체가 생성이 되고 그 객체에 대한 포인터를 이제 리턴을 해서 그거를 부모 클래스의 포인터가 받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경우에도 사실은 서로 다른 두 자료형 간에 뭔가가 일어났죠. 그죠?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된 거냐면은 자식 클래스의 포인터가 부모 클래스의 포인터로는 그냥 아무 문제 없이 변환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보신 적 있죠? double a는 1. 자, 여기 있는 1은 자료형이 뭘까요? 당연히 int겠죠? 여기 괄호하고 int라고 뜨죠? 근데 int를 double로 아무 문제 없이 넣어줄 수 있었던 이유는 int가 묵시적으로 더블로 형변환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대로 적는다면은 요렇게 적어야 맞습니다. 그죠? 지금 근데 약간 int랑 double 사이의 관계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랑은 좀 달라요. 그죠? 클래스랑은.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1이라는 정수형 자료형이 어쨌든 간에 묵시적으로 더블이라는 실수형 자료형으로 변환이 됐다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명시적인 형변환 연산자가 없어도. 그죠?
자, 그거랑 마찬가지로 base b 포인터 b는 new derived 라고 했을 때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도 생각할 수 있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얘를 따로따로 띄워놓고 보면은 이제 derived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있고 그 포인터를 갖다가 base B라는 다른 포인터에다가 바로 대입을 할 수 있다. 얘는 자료형이 지금 derived 별표죠. derived를 가리키는 포인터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부모 클래스를 가리키는 포인터에 대입이 되는 이유가 바로 묵시적으로 뭔가 자식 클래스로부터 부모 클래스로 형변환이 일어났기 때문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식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로 올라갔죠. 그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캐스팅을, 캐스팅이 형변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캐스팅을 이제 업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식에서 부모로 올라가는 종류의 형변환인 거고요. 그래서 자식 클래스의 포인터를 갖다가 부모 클래스의 포인터로 형변환을 해주는 이 과정을 갖다가 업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업캐스팅은 아까도 얘기를 했듯이 묵시적으로 일어난다. int를 double로 변환할 때 아무런 형변환을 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형변환이 되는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묵시적으로 형변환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보통 경우에는 문제가 없냐면 지금 자식 클래스가 갖고 있는 속성이 부모 클래스가 갖고 있는 속성보다 많죠. 그죠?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맨날 얘기하는 거 있죠. 남자랑 총각을 얘기를 했을 때 남자가 갖고 있는 속성보다 총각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총각을 남자로 취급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남자를 총각으로 취급하는 거는 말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그 남자가 현재 결혼을 한 상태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은 부모 클래스로 형변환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자식 클래스에 있는 객체를 갖다가 부모 클래스의 객체로 취급을 해도 딱히 문제는 벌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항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는 아니고요. 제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의 경우에는 안전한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Animal이라는 클래스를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 Animal이라는 애들은 X좌표랑 Y좌표를 가지고 있어요. 땅 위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죠? Float 2차원 평면 위에서 살고 있는 동물들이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Animal 클래스를 만든 사람이 아, print animals라는 클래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print animals라는 함수를 하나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함수의 역할은 뭐냐면 animal들의 배열을 받고요. 그 다음에 배열이 몇 개짜리인지 배열을 받아가지고 배열의 칸수를 받아가지고 이 칸수만큼 그냥 이 배열에 있는 animal들의 좌표를 갖다가 출력을 해주는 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뭐 for i가 0부터 n까지 가면서 이제 ai의 좌표들을 쭉쭉쭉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순서쌍 형태로 출력을 해주기 위해서 조금 복잡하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x좌표 적어주고 쉼표, 그 다음에 ai.y position 이렇게 하면 이제 순서쌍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include를 안 했네요. 자, 이렇게 include를 해주시고 cout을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배열에 있는 animal들을 쭉 출력을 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함수 안에다가는 일단은 animal 하고 배열을 갖다가 동적 할당을 해볼게요. new animal 10개 정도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있으면 delete도 있어야겠죠? delete a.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제 print animals 하고 배열 이름은 a고요. 그죠? 배열 이름은 a고 정확히 포인터지만 어쨌든 배열처럼 취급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개수는 10개. 자, 요런 상태에서 뭐 지금 당장 출력해보면은 얘네들이 뭔가 초기값이 없기 때문에 0000 이렇게 나오겠지만 일단은 여기다가 초기값을 1이랑 2라는 좌표를 줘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animal 동물들 10마리가 전부 다 1,2라는 좌표 안에 들어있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는 별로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이 이 animal 클래스에다가 flying animal이라는 새로운 상속된 클래스를 하나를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flying animal public. 자, 얘네들은 날아다니기 때문에 2차원 평면상에 다니는 동물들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Z좌표를 가지고 있어서, 그러니까 고도죠. 땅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라는 Z좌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animal이 갖고 있는 XY 좌표들에다가 한 가지 속성들을 더 가지고 있는 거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초기값을 3으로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를 갖다가 animal A를 animal 말고 이제 flying animal을 저장을 해봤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양쪽 다 flying animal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flying animal들의 10개짜리 배열을 만든 거예요. 자, 이 상황에서 여기는 에러가 나지가 않겠죠. 왜냐하면은 얘는 사실은 포인터죠. 그죠? 얘랑 얘랑 같은 말이라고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별표 A랑 A 배열 표시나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A는 타입이, 여기 있는 A는 타입이 flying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죠. 그죠?
근데 얘를 flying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를 animal로 넘겨주는 거는 여기 위에 있는 업캐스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형변환이 될 겁니다. 알아서. 자, 그런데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보시면은 되게 희한한 일이 벌어졌죠. 그죠? 뭐냐면은 얘는 1, 2가 잘 출력이 됐는데 지금 x좌표랑 y좌표만 어차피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3,1, 2,3 이런 형태의 이상한 좌표들이 출력이 되는 거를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일이 왜 벌어지게 되냐면 사실 본질적인 문제는 이 함수를 잘못 사용해서 그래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문법적인 오류가 안 났다는 얘기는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그 문제가 뭐냐면, 자, 지금 두 가지 클래스가 있어요. Animal이라는 클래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냥 FA라고 쓸게요. Flying Animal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자, 이 Animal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X라는 float랑 Y라는 float, 정확히는 X 포지션, Y 포지션이죠. 그죠? X랑 Y라는 멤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Flying Animal은 얘로부터 상속을 받아왔기 때문에 지금 X랑 Y랑 Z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 float 하나당 4바이트죠. 그죠? 4바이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Animal 객체를 하나를 만들었다고 쳐봐요. Animal 객체는 뭐 예를 들어서 animal, animal A 라고 만들게 되면은 이제 메모리상에는 A라는 공간이 생기고요. 여기가 4바이트는 X고 나머지 4바이트가 Y인 이런 객체가 생길 겁니다. 그죠? 자, 그에 반해서 이제 flying animal이라는 객체를 만들게 되면은 flying animal F라고 할까요? 얘를 만들게 되면은 이 F는 12바이트겠죠? 3칸짜리니까. Float가 3개가 들어있습니다. X, Y, Z고 각각 4바이트씩 해가지고 총 12바이트가 나오겠죠. 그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의 크기가 달라요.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떤 짓을 했냐면 여기에 flying animal이라는 10개짜리 배열을 만들었죠. 그죠? 자, 그러면 얘 이름이 A니까 flying animal이라는 애는 어떻게 생긴 배열이냐면 X, Y, Z 요게 하나의 flying animal 칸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또 X, Y, Z가 있고 X, Y, Z가 있고, 그죠? 각각 12바이트씩 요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자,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뭐를 해주냐면은 print animals하고 a라는 포인터를 넘겨줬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칸의 주소값이 100이라고 쳐볼게요. 여기가 100, 여기가 112겠죠? 12바이트, 한 칸이 12바이트니까 여기가 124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갈 텐데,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A라는 포인터를 넘겨줘요. 그럼 이제 100이라는 값이 여기 있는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로 넘어가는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은 묵시적으로 형변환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100이라는 주소값이지만 지금 여기 있는 animal은 뭘까요? 여기 있는 포인터는 animal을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예요. 근데 animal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하나당 8바이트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똑같은 100이라는 주소값을 가지고 있어도 animal이라는 포인터가 만약에 100이라는 주소값을 가리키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칸당 8바이트니까 요렇게 요렇게 끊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한 칸 한 칸이 요렇게 생겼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포인터는, 그죠? 실제로는 그렇게 생기지가 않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여기가 1, 2, 3, 1, 2, 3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여기 animal A, 그러니까 지금 print animals 안에 있는 A는 결국에는 얘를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입니다. 여기 있는 8바이트짜리 두 칸짜리 칸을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예요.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제 AI를 호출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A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요렇게 두 칸이 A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칸이 A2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출력된 결과랑 일치하죠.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1, 2, 1,2죠. 왜냐하면은 지금 A라는 객체는 첫 칸이 X고 둘째 칸이 Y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첫 칸 출력하고 Y 출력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가 실제로는 flying animal의 Z좌표인데 컴파일러는 그런 걸 몰라요. 컴파일러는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여기가 두 번째 동물의 X좌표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원래 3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다음 줄에는 여기가 3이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번째 동물의 Y좌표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1, 2, 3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끊겨서 값이 출력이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 이해가 안 되신다면은 아마 배열과 포인터 그쪽 부분 있죠. 그쪽 부분을 다시 공부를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요지는 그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지금 배열과 포인터가 작동하는 어떤 고유의 방식 때문에 지금 뭔가 제대로 작동을 할 것 같으면서도 이상한 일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 문제가 어디서 발생한 거냐면 문제는 결국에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클래스가 자식 클래스의 객체를 가리켜도 상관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처럼 XYZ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는 부모 클래스들의 멤버고 여긴 자식 클래스 고유의 멤버죠. 그죠? 자, 이런 객체가 있었을 때 얘를 만약에 animal 별표라는 포인터로 형변환을 하게 된다면 어차피 그 포인터는 요게 animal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칸만, 이 한 칸만 놓고 보면은 사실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animal은 어차피 y좌표랑 x좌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x좌표, y좌표 접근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배열이 되는 순간 flying animal로 해석을 했을 때는 세 칸씩 잘려서 커다란 한 칸이 되는 거고요. Float 세 칸이 하나의 객체가 되는 거고 animal로 해석을 하게 된다면은 float 두 칸이 하나의 객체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포인터 배열을 사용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면 지금 그러니까 이 print animals라는 함수가 뭐 animal 버전이랑 flying animal 버전을 따로 갖고 있었으면은 조금 더 그런 방법도 있긴 있죠, 그죠? 그런데 굳이 그렇게 overloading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부모 클래스의 포인터가 자식 클래스의 포인터를 가리킬 수 있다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를 포인터 배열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포인터 배열은 배열 한 칸이 flying animal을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죠. 그죠? 이제는 flying animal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animal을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기를 더블 포인터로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animal들을 가리키는 포인터들의 10칸짜리 배열이란 얘기예요. 여기서 이해가 안 되시면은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진 거냐면 일단 이 부분을 먼저 봐볼게요. 이 부분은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들이 10칸, 10개가 있는 배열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하나하나가 포인터예요. 포인터고 animal 객체를 가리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론 flying animal도 가리킬 수 있겠죠. 자식이니까. 자, 그 상황에서 이제 배열을 new로 선언을 했을 때 얘가 돌려주는 값은 그 배열의 0번째 칸을 가리키는 포인터예요. 자, 그런데 이 0번째 칸 자체가 지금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이기 때문에 이 0번째 칸을 가리키는 포인터는 그러니까 얘 타입이 지금 animal 별표가 되는 거고 이거를 가리키는 또 다른 포인터가 있으면은 그 타입은 animal 별표 별표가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포인터 배열을 갖다가 동적 할당을 해주고 싶으면은 더블 포인터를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첫 칸을 가리키는 주소값이 필요한데 그 주소값의 자료형이 animal 별표 별표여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지금 상황까지는 이제 포인터들의 배열만 동적 할당을 한 거고 여기다가 이제 for 0부터 10까지 한 칸 한 칸씩 다 flying animal로 동적 할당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AI는 new flying animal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기 첫 줄은 포인터 배열 하나 만든 거예요. 아무 객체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포인터들 10개만 생성이 되고 여기 첫 칸을 별표 별 animal 별표 별표 A라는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이고 그 밑에 이제 한 칸씩 한 칸씩 보면서 AI라는 칸을 갖다가 new flying animal 객체를 가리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AI 자체가 얘네들 하나하나 한 칸이 다 포인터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지만은 얘는 flying animal을 가리킬 수 있으니까 flying animal 객체가 하나가 생성이 되고요. 이 객체를 0번째 칸이 가리키고 그 다음에 i가 1이 되면은 1번째 칸이 또 flying animal의 새로운 객체를 가리키고 이런 식으로 10개를 다 새로운 flying animal 객체를 이렇게 만들어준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이제 돼요. 대신에 얘가 이제 포인터 배열이기 때문에 AI가 하나의 포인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화살표로 바꿔주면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AI가 어떤 하나의 animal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 가리키고 있는 animal의 X좌표랑 가리키고 있는 animal의 Y좌표를 갖다가 출력을 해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작업이 더 남았는데 그게 뭐냐면 여기도 동적 할당을 해줬고 여기도 동적 할당을 해준 상황입니다. 얘는 뭐에 대한 동적 할당이냐면 포인터들 10개를 만들어 놓은 동적 할당이고 여기에 있는 동적 할당은 flying animal 객체를 하나를 만들고 그거를 이제 각 칸들이 가리키게 해라 라는 거니까 이제 다시 각 칸들로 들어가서 그 칸들이 가리키고 있는 이 flying animal 객체들을 해제를 해줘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할당을 했으니까 삭제할 때도 하나씩 삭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다 삭제가 됐으면 이제 이 포인터 배열들도 동적 할당이 되었으니까 얘네들도 delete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뭐를 한 거냐면 아까 flying animal 배열을 만들어 놓고 그 배열을 바로 animal 포인터로 넘겨줬더니 이상하게 출력이 됐죠. 그죠? 그 이상하게 출력이 된 거를 갖다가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실행을 한번 시켜서 제대로 되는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전부 다 좌표가 1, 2, 1, 2, 1, 1, 1 이렇게 출력이 됐네요. 그죠? 원하는 대로, 그죠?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건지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드리면 아까는 어떤 경우였냐면은 그냥 flying animal들의 배열이었어요. Flying animal 객체들이 여러 개 모여있는 배열이었어요. 이 한 칸 한 칸이 flying animal이 되어 있는 경우였는데 그때는 이제 XYZ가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만약에 animal들의 배열로 해석을 했다면은 이게 두 칸씩 요렇게 하나의 객체로 해석이 된다는 문제점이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어떤 거냐면은 배열을 10개짜리를 만드는 건 똑같은데 이 각 칸들이 flying animal들이 아니고 animal을 가리키는 포인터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flying animal은 다시 한번 동적 할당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네들 각각이 x, y, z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타입은 animal 별표고요. 여기 타입은 당연히 flying animal일 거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배열의 첫 번째 칸을 가리키는 포인터를 넘겨준 거죠. 얘가 바로 이 배열의 첫 번째 칸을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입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여기다 넘겨줬고요. 얘는 자료형이 더블 포인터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넘겨주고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AI라고 하면은 이 포인터 배열의 i번째 칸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가 1이라고 하면은 이 포인터 배열의 여기 칸이 되는 거겠죠. 여기 칸이 가리키고 있는 객체의 x 포지션을 출력을 하라는 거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출력이 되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각 칸별로 이렇게 할당이 돼 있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할당이 돼 있으니까 그냥 얘가 가리키고 있는 애 찾아가서 x좌표 찾아오고 얘가 가리키고 있는 애 찾아가서 x좌표 찾아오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아마 포인터 부분이나 동적 할당에서 뭔가 헷갈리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자, 그래서 뭔가 굉장히 번잡한 점이 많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C++에서는 STL이라는 기능을 제공을 해주는데 STL을 사용하면 이런 번잡스러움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 STL을 배우지는 않았으니까 이렇게 포인터 배열을 사용을 해서 한번 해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해결책도 중요하지만 일단 이 시간에 제일 알아가야 되는 내용은 뭐냐면 아까 flying animal 배열 만들고 animal 포인터로 받았을 때 있죠. 그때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게 왜 문제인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해결책을 알려드린 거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코드를 다시 되살려 보면은 이런 상황이었죠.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뭐가 문제였냐면은 세 칸짜리 배열이 두 칸으로 잘못 해석이 되는 그런 종류의 문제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사실은 배열을 사용하지 않았다면은 아무 문제들이 없어요. 근데 지금 배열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문제점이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거에 이어서 downcasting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Downcasting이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부모에서 자식으로 형변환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